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집에서 손쉽게 헤어스타일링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고데기. 성능 좋은 고데기 하나만 있어도 비싼 헤어샵에 가지 않아도 되는데요. 오늘은 가성비 좋은 고데기 추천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웨이브 스타일을 위한 봉고데기 제품부터 자연스러운 볼륨 연출이 가능한 전문가용 고데기, 판고데기, 망치고데기 제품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으니 비교해보시고 구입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1위는 극손상 모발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JMW 전문가용 무빙 쿠션 고데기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1위 제품과 함께 다른 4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5 디아우트 뿌리 볼륨 미니 고데기. 아담한 사이즈로 휴대성이 좋으면서 USB 충전이 가능한 무선 고데기 제품입니다. 다른 미니 고데기와는 다르게 뿌리 볼륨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는 제품으로 짧은 단발 혹은 남성분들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죠. 열판 넓이를 8mm로 제작하였기에 섬세한 헤어스타일링이 가능해요. 머리 뜯김 모발 손상을 방지해주는 세라믹 쿠션 열판에 전용 파우치를 따로 챙겨주기에 회사나 여행 휴양지에서도 편하게 쓸 수 있는 디아우트 미니 고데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4 엘리뷰 자동롤러 봉고데기. 머리카락이 말려 들어가는 것을 감지하여 동작을 스스로 멈추는 스마트 감응형 모터가 탑재된 봉고데기 제품입니다. 5단계 온도 조절과 다이아몬드 세라믹 코팅은 기본. 원터치 버튼 하나로 방향이 바뀌기에 손목을 돌리거나 꺾지 않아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죠. 안전한 자동 종료 기능 및 꼬임없는 회전식 코드를 채택하였기에 봉고데기 사용이 많이 어려우신 분이나 화상 위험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에게 특히 더 추천드려요. 엘리뷰 봉고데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3 보다나 소프트바 판고데기. 모발 손상을 최소화해주는 세라믹 열판으로 윤기나는 스타일링 연출이 가능한 판고데기 제품입니다. 20초 이내로 신속하게 온도 도달이 되기에 바쁜 직장인분들에게 강추드리는 제품으로 스트레이트, C컬, S컬 모두 연출이 가능하죠. 헤어스타일링 시 완충작용으로 모발 뜯김과 눌림을 방지해주는 소프트바. 그리고 전원을 켠 이후 1시간이 지나면 과열 방지를 위해 전원이 자동으로 차단된답니다. 보다나 판고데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2000개가 넘어가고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Top2 엑스뷰 오토롤링 볼륨 고데기. 자동으로 회전하는 자동 롤링에 온풍과 열풍 그리고 냉풍이 나오는 볼륨 고데기입니다. 드라이가 가능한 멀티 고데기로 손재주가 없어서 고데기 사용이 어렵거나 다양한 헤어스타일링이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죠. 긴 머리부터 단발머리까지 모든 분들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다양한 헤어롤에 편의성도 우수한 제품이라 만족도가 높아요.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면 내추럴 웨이브, 뿌리 볼륨, 물결 웨이브 등의 꿀팁이 자세히 나와 있답니다. 엑스뷰 볼륨 고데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1000개가 넘어가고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op1 JMW 전문가용 무빙 쿠션 고데기. 130도에서 200도의 폭넓은 온도 범위로 모발 컨디션에 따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는 JMW 고데기 제품입니다. 염색 등의 잦은 시술로 손상된 극손상 모발분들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죠. 상하 좌우 다각도로 부드럽게 열판이 움직여 머리 뜯김 현상을 최소화해 주었고 특수 세라믹 코팅 열판으로 30초 내 빠른 예열을 자랑해요. 30분 동안 제품을 사용하지 않을 시 안전하게 슬립 모드로 전환되며 내열 재질의 캡을 챙겨주기에 보관도 용이한 JMW 고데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2000개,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는 브랜드 제품이라 추천 제품 1위로 꼽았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고데기 추천 top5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다양한 스타일링 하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인기 많은 고데기 제품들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스마트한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